서대문구 평생학습관인 융복합인재교육센터는 성인과 학생을 대상으로 4차 산업시대에 맞는 신기술과 새로운 개념의 교육 경험을 제공함으로써 구민의 미래 역량을 지원하기 위하여 설립되었습니다. 융복합인재교육센터는 신기술을 활용한 컴퓨터 응용 프로그램으로 작품 만들기, 드론 조립, 1인 유튜버 도전까지 다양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컨설턴트 홍보팀은 열 체크를 하고 최신식 컴퓨터실로 들어갔습니다. 안나영 강사님으로부터 강의 개요를 듣고 촬영 언어, 카메라 다루는 법, 인터뷰의 실제, 그리고 카메라 드는 법, 카메라 해상도를 위해 밝기와 초점 조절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첫 번째 과제를 받았습니다. 주제는 집으로 가는 길인데 집으로 가면서 보이는 것을 영상에 담아보는 것이었죠. 두 번째 과제는 인터뷰 실습입니다. 인터뷰 대상과 내용을 의논하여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컨설턴트 홍보팀에 참여하게 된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저는 항상 사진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 사진 작품을 남기고 또 홍보 컨설팅에서 이러한 작품을 만든다고 하기 위해서 내가 참석하게 됐습니다.
많이 흥미로웠어요. 그것도 처음 배우는 거니까. 그리고 또 늘 만든 것만 봐왔지 제가 직접 만들어 보고 하려니까 어려운 것도 많고 또 흥미로운 것도 많습니다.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됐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이제 내가 요거를 좀 찍어보고 싶다 하는 그런 주제나 소재가 있으신가요?
예, 나는 시장이라든가 사람들이 살려고 애쓰는 그런 모습을 삶의 체험 같은 그런 걸 좀 한번 찍어보고 싶은데요. 근데 구체적으로 찍으려고 생각하니까 그 초상권 문제 같은 거 때문에 쉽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세 번째 과제는 홍제천 사람들의 여가라는 주제로 홍제천에서의 사람들의 모습을 촬영하는 것인데 동영상 촬영은 물론 인터뷰 실습까지 배운 대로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최고의 수업은 곰믹스 프로그램으로 동영상을 편집하는 것이었습니다. 홍제천 사람들의 여가를 주제로 촬영한 촬영본을 편집하기 위해 먼저 팝플레이어와 곰믹스 프로그램을 설치하였습니다. 프로그램 설치 후 단계별로 편집하는 방법을 공부했어요. 곰믹스 프로그램의 영상 파일을 찾아 넣는 방법, 영상에 자막을 넣기 위해 글씨체를 다운받는 방법, 자막을 수정하는 방법, 추가로 자막을 넣는 방법까지 모두 배웠죠.
위치 이동을 시킨다거나 길이 조정이 필요한 모든 것들 파일 한번 클릭을 하고, 그러니까 작업을 해야 되는 해당 파일을 한번 선택해 준 다음 2차로 스크린에 올려진 그 글씨 위에다 마우스를 올리면 마우스 아이콘이 이렇게 십자 디자인으로 변해요.
음악은 유튜브에서 무료 음악을 다운받는 방법을 익히고 음악 파일을 찾아 넣었어요. 음악 파일에 음량과 길이를 조절하는 기능을 익히고 영상과 음악, 자막을 수정하는 것도 모두 해보았죠. 마지막으로 나레이션을 녹음하여 음성 파일로 깔았어요.
홍제천에는 다른 곳에 없는 인공폭포가 내내 맑은 물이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천에는 우리 서울시에서 제일 장엄한 이 폭포수가 흐르고 있습니다. 홍제천을 위해서 그 폭포가 내려온 찰나에 이 홍제천으로 거쳐서 한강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홍제천은 서대문구에 위치하며 인공폭포와 여러 가지 꽃들이 장관을 이루어 사계절 아름다운 자연경관입니다. 잘 가꾸어진 홍제천에는 늘 많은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홍제천 돌다리를 건너 올라가면 안산 자락길이 나오는데 여가를 즐기려는 사람들은 누구나 오를 수 있는 무장애 산책길입니다. 홍제천에서 사람들은 여러 형태로 여가를 즐깁니다. 물소리를 들으며 산책하는 사람들, 강아지를 데리고 걷는 사람들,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 점심 식사 후 동료들과 산책하는 직장인들,
이거 벗고 할까?
아니, 운동기구로 열심히 운동하는 사람들, 핸드폰을 보거나 자연을 촬영하는 사람들, 지인과 담소를 나누는 사람들. 이렇게 홍제천은 남녀노소 누구나 여가를 즐기려는 사람들에게는 꼭 필요한 휴식처입니다.
선생님은 홍제천에 무슨 볼일을 보기 위해서 나왔습니까? 어떻게 참 홍제천이 어때서 나왔습니까?
제가 시간이 남을 때면 아니면 또 건강을 위해서 홍제천에 나와서 걷기도 하고 운동도 하고 맑은 공기도 마시고 그래요. 홍제천에 자주 나오세요?
아, 홍제천은 내가 하루에 한 번씩은 이상 나옵니다. 예.
홍제천에 나오면 어떤 일을 하세요?
홍제천에 나오면은 할 일이 많죠. 애들을 많이 데리고 나오기 때문에 개똥이 아주 너무 심해가지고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걸 조사를 하고 나오는 겁니다.
네.
맨날.